경남의 인구 감소 문제를 다룬 연속 기획 보도의 마지막 편입니다. 출생률 저하, 청년 이주, 그리고 고령화는 경남의 산업 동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남은 한국의 제조업 중심지로 이러한 문제는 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최저 수준인 출생률이 계속된다면 향후 30년 이내에 경남의 생산 가능 인구는 절반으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손원혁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2000년에 설립된 김해의 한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은 연매출 약 400억 원을 기록하며 2배로 성장했고 직원 수도 5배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60명의 직원 중에서 한국인 20대는 단 2명, 30대는 1명에 불과합니다. 회사는 청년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 고등학교와의 협력 프로그램 등을 추진했지만 현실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빈자리는 대부분 외국인 노동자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고급 기술 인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해당 인력을 유치하는 것은 여전히 매우 어렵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를 비롯한 다른 산업 현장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창원산단의 20대 근로자 비율은 8%에도 미치지 못하며 40대 이상 근로자가 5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남의 생산 가능 인구는 15세에서 64세 사이에서 약 220만 명에 달합니다. 통계청은 2052년까지 경남의 생산 가능 인구가 46.3% 감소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인구의 절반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토연구원의 예측에 따르면 이 감소 속도는 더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220만 명인 생산 가능 인구가 15년 후에는 139만 명, 30년 후에는 65만 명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는 지난해 21%를 차지하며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경남은 2052년에는 이 비율이 47.8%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고령화와 노동력 부족 문제는 구조적인 문제를 야기하며 혁신성 부족 등 여러 도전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는 노동시장의 불균형을 초래하며 미래 예측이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